자, 다음으로 이러한 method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call by name. 방금 전에 그 star print와 같이 그냥 단순히 이름으로 정의된 method를 그냥 내용부를 실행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있고요. 두 번째로는 call by value. 제가 특정 값을 전달을 해서 method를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star print라는 method를 사용을 했을 때 단순히 이름만 가지고 불렀기 때문에 그 정해진 내용부만 그냥 수행이 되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제가 매개 변수를 넣어서 이번에는 별 5개 찍어주세요. 이번에는 별 10개 찍어주세요. 이러한 식으로 요청하는 사항들을 몇몇 가지 추가시킬 수 있도록 만들고자 할 때, 그때 call by value, value를 가지고 call을 한다라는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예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method test 2라고 만들 거고요. 자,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자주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public static void star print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요청을 할 때 여기에 매개 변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integer n개의, 그러니까 자료형 변수명이죠. 자, integer n개의 별을 찍도록 해주세요 라고 하면 for loop를 작성할 때 i는 0에서부터 i가 n보다 작은 동안 뿔뿔 i 하면서 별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옆으로 찍자 그랬죠? 별 다 찍고 나서 개행을 시킬까요? 자, 해보시면 여기에 이 method는 star print를 할 때 어떤 값을 하나 전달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부에 보시면 그 값을 사용을 하는데 i라는 이 값이 n보다 작을 때까지 별을 찍도록 만들어주고 있죠. 그래서 만약에 얘를 호출할 때 5라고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5개의 별을 찍어라 라는 의미가 될 거고 10이라고 보내면 10개의 별을 찍어라 라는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star print라는 것을 호출을 할 때 첫 번째로는 10개의 별을 찍고요. 그리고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다른 작업들을 합니다. Work. Work를 하고 이번에는 뭐 개행 문자열을 안 줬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체에서 지금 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로는 별을 5개만 찍도록 만들 거고요. system.out.println other work.
다른 작업들 쭉쭉쭉 진행하다가 또 이번에는 별을 찍을 때 마지막이니까 10개를 다시 또 찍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면 이 결과값과는 다르게 첫 번째는 별이 10개, 그 다음 5개, 그 다음 10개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겠죠. 자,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실행. 자, 실행시키면 첫 번째는 별 10개, work 찍혔고요. 그 다음에 별 5개, 그 다음에 other work 찍혔고, 그 다음 별 10개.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이 특정 매개 변수를 전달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형태를 구성할 수 있겠네요. 그럼 조금 전처럼 지정된 값의 스타를 이제 별을 찍도록 만들어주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하나를 더 만드셔야 됩니다. star print 라는 것을 만드시고 얘는 무조건 다섯 개만 찍도록 만드는 그런 형태의 method를 써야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얘는 무조건 5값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이러한 형태로 해서 위에 거는 star print인데 5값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고 얘는 n값, 사용자가 입력한 값만큼의 별을 찍도록 만드는 형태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다섯 개만 찍고자 할 때는 star print와 같은 이러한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실행시켜 보시면 다음과 같이 코드가 만들어졌죠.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는 다섯 개만 찍도록 고정이 되어 있다라는 건 여하튼 다섯 번만 찍으면 되는데 아래쪽 코드하고 너무 유사하죠. 그러면 이 내용부에서는 또다시 아래쪽에 있는 것을 호출하면서 5라고 호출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무조건 얘를 호출하면 얘가 실행이 되는데 다섯 개의 별만 찍도록 아래쪽 거를 호출하고 있는 거죠. 이러면 반복적인 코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하실 때요, 반복적인 코드들을 계속 복사해서 붙여놓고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나중에 유지보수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사용을 하실 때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재활용을 해서 만드는 것이 유리할 거고요. 뭐 이름이 같다고 해도 이렇게 매개 변수의 개수가 다르거나 매개 변수의 자료형이 다르면 언제든지 여러 개의 동일한 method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만드는 것을 overloading이라고 하거든요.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이거 클래스 파트에서 다시 학습하시게 될 거니까 일단 기억해 두고 지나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실행해도 결과값은 똑같겠죠. 자, 그래서 method의 종류는 방금 우리가 값을 전달해 준 것 같이 call by value가 있고요. 그냥 값 전달 없이 star print만 호출하는 call by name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